자, 이걸 보시면 여기서 <laughs> 보세요. 이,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천이십 년 일월 여기까지가 트럼프 재임 시절이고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바이든 재임 시절이잖아요. 그렇죠? 그 사이에 오르고 내리고, 이건 팬데믹 빼고 오르고 내린 거는요, 금융정책이었습니다. 금리 인하 시, 긴축 완화 시기냐, 긴축, 그러니까 금융 완화 시기냐, 금융 긴축 시기냐, 그거에 영향을 가장 많이 받았습니다. 어, 결국은 지금 이 두 가지 논리를 가지고 진짜 무식하게, 진짜 단순 무식하게 그렇게 표현을 해봤을 때 이 두 번 다 트럼프 후보가 대통령이 됐을 때도 시장은 떴네요. 아, 그러면 트럼프 후보가 됐을 때의 우려, 이런 것들은 지금 또 우려를 막 하지만 시장은 과거 경험상 그렇지 않았지 않냐. 그거보다는 금융정책, 재정정책이 더 중요하지 않았냐. 그러면 지금도 또 그렇지 않겠냐. 오히려 또 불확실성의 이벤트들이 종료되면 시장이 떴으니 이번에도 그럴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서가 나오는 거예요. 저는 그 보고서를 믿지는 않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상황을. 그렇게 어떤 사람은 그렇게 주장을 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유튜브를 보시면 그렇게 분명히 주장을 할 것, 주장하거나 그런 논리를 막 펴는 사람이 있을 수 있을 거라는 거죠. 근데 보다 중요한 거는 또, 또 거기에 덧붙인다면, 살을 덧붙인다면 금융정책, 재정정책이 훨씬 더 시장은 더 영향을 많이 주더라. 그래서 어떤 후보가 어떻게 대통령이 됐을 때 됐다 하더라도 시장 내부적인 유동성이 더 중요한 것이었지 전체 시장의 대세 흐름은 바꾸지 않았더라. 근데 시장의 내부적으로는 근데 중요한 어, 게 있었죠. 뭐냐? 바이든 대통령이 된 요 시기에는, 바이든 대통령이 된 요 시기에는 소위 신재생 에너지라고 하면서 그쪽의 신성장 산업이 굉장히 좋았던 그런 구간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트럼프 후보는 만일 트럼프 후보가 된다면 이걸 뒤엎고 엎어버리고 자기가 원래 썼던 정책, 이 기간에 했었던 그 정책 위주로 하려고 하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화석연료 얘기하는 거고, 건설, 기계, 인프라 이런 것들 위주로 가지 않을까. 정책적으로는 또 뭐 달러 강세를 유지할 거고, 어, 지향할 거고, 그리고 전쟁은 그냥 당장에 끝낼 거고, 그리고 자기한테 불리하게 했었던 어, 사법체계들 뭐 또는 검사들 다 자를 거고, 뭐 이런 얘기들을 막 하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뭐 그런 정치적인 보다도 어, 시장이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라고 보는데, 트럼프 후보가 되, 되면은 약간 이, 약간 상충되는 얘기를 좀 합니다. 뭐냐면 달러 강세를 계속 얘기하고 있거든요. 달러가 강세가 되, 이렇게 달러가 강세가 된다라는 얘기는 유동성의 측면에서 그 국가의 경제가 좋던지 아니면 통화가치가 강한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통화가치가 강하다는 얘기는 달러의 수요가 많아져야 되고, 달러의 수요가 많아진다는 얘기는 거기에 금리가 높아야 됩니다. 국채 수익률이 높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반면에, 반면에 어떤 얘기를 하고 있냐면은 지금 감세를 하고, 감세를 하고, 그리고 뭐 관세 인상을 하면서, 이건 그렇다 치고 대규모 재정정책을 한다라는 얘기를 계속 하거든요. 기업가 출신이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러면 채권 발행이 굉장히 많아질 거고, 채권 발행이 많아지면은 채권 가격은 하락하고, 그렇죠? 채권 가격이 하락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국채 수익률이 올라가는 거잖아요. 이, 이 얘기는 자기들이 하려고 하는 정책하고 지금 달러를 강하게 만들고, 그리고 뭐 미국의 어 그러니까 전부 다 기업들이 미국으로 돌아오게 해가지고 미국의 부국강병, 부국강병이라면 <laughs> 보통 그런 말 많이 쓰잖아요. 지금 이 트럼프는 예전에 구시대적인 발언을 되게 많이 쓰는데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어, 실제로 만일 어, 이게 채권 발행을 많이 하면서 미국의 에, 지금 부채에 대한 리스크 얘기를 막 하기 시작을 하면은 아마도, 아마도 어, 경기를 떠나서도 국채 수익률이나 특히 미 국채는, 미 국채는 어, 위쪽보다 아래쪽으로 갈수록 위험하다고 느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러면 약간 서로 상충되는 얘기를 지금 막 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 여하튼 간에 지금 아이엠에프 밖으로 내놓는 거는 달러 강세, 초강세를 계속 얘기하고 있고, 엔화 약세를 가만두지 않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럼 우리 하나 더 보자고요. 하나 더 보자고요. 하나 더 보는 게 뭐냐면 달러 인덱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달러 인덱스입니다. 달러 인덱스를 고, 고 시기랑 똑같이 가서 한번 보면은, 요건 제가 그냥 시간 없으니까 빨리 한번 더 그냥 볼게요. 이천십육 년, 이천십육 년 십일월, 아까 십육 년이 팔 일이라 그랬죠? 네, 십일월 팔 일. 그러면 이천십육 년 십일월 팔 일이면 여기거든요. 이걸 좀 크게 봐야 되는데, 잠깐만요. 이렇게 가서 뒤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시월, 십일월 사일, 십일월 팔일이니까 여기 십일월 칠일 여기잖아요. 여기. 여기에 선거가 있었을 때입니다.
미국의 달러를 보면은요, 이게 지금 트럼프 후보가 됐을 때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요. 여기가 선거였거든요. 그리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올랐어요. 고점을 돌파하면서 올라가면서 지금 지나고 나니까 백삼 점 육 뭐 별거 아니고 올라갔으니까 이랬지만 이때 얼마나 걱정을 많이 했겠습니까? 주식시장이. 자본시장이 얼마나 걱정을 많이 했겠어요. 야, 지금 달러 초강세로 가면서 난리 났다. 그래서 <laughs> 가능성이 되게 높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오히려 박스권의 저점을 깨고 내려갔어요. 이게 다 수급이거든요, 수급. 내려갔습니다, 오히려. 반대로, 반대로 바이든이 대통령이 됐을 때 이렇게 가볼까요? 이천이십 년 십일월 팔일이라고요. 예. 예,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삼일이요. 예, 이천이십 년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삼일 가면은 어디입니까? 십일월 삼일이 십일월 이일이니까 여기네요, 여기. 여기에요. 그래요? 어, 십일월 이일, 십일월 삼일 여기네요, 그러면. 이 지금 바이든 후보가 대통령 됐을 때는, 트럼프가 됐을 때는 강달러로 갔다가 떨어졌고요. 바이든 후보가 됐을 때는 약달러가 됐다가 올랐어요. 약달러가 됐다가 올랐어요. 그럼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그들의 성향, 성향, 그 후보, 그 대통령의 성향, 그리고 어떤 정책을 내놓겠다, 어떻게 하겠다라고 한 거와 맞게 움직였느냐? 그렇지 않게 움직였습니다. 오히려 반대로 움직였어요. 일단은 이후에 다시 트럼프가 원하는 것처럼 강달러가 되든 아니면은 뭐 바이든 대통령이 약달러를 원한 건 아니었지만 그 당시에 그 당시에 파월 저기 어, 연준 의장이 누구였죠? 연준 의장에서는 강한 달러, 너무 강한 달러가 좋지 않다, 미국의 경제, 이런 표현을 쓸 때거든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좀 약한 달러를 원했을 때였습니다. 그런데도 올랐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은 일단은 그때하고 만약에 유사한 흐름을 가진다면 지금 강달러잖아요. 최근에 보면은 달러가 여기 밑에까지 떨어졌다가, 왜요? 국제수익률 떨어지면서 떨어졌다가 여기부터 여기까지 백에서부터 백사까지 수직으로 올라온 거지 않습니까? 왜? 트럼프의 강한 달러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전에 이천십육 년에도 그렇듯이 이건 수급적 영향이 상당히 있고 이게 올라간다 하더라도 서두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렇다 하더라도 강한 달러를 계속 만들려는 트럼프의 의지대로 갈 수 있겠느냐. 수급은 이벤트가 종료가 되면은 다시 차익 실현하면서 다시 반대 방향으로 오면서 시, 이 안정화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반대 방향으로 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런 가능성이 상당히 있지 않겠냐. 이거 보시면 그렇게 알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결론, 뭐 너무 복잡하게 <laughs> 생각할 것도 없고, 결론은 어, 누가 대통령이 되어서 시장의 방향이 반대로 갔다. 그 전과 반대로 갔다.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하고요. 그리고 어떤 대통령이 돼서 어떤 정책을 쓴다고 해서 그 방향 때문에 먼저 선반영하면서 움직였던 지표들, 상품의 방향들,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이후에 계속 그대로 갔느냐? 그러지 않았다 라는 거예요. 시장은 그보다 시장의 유동성이 어느 정도 많이 이렇게 시장의 돈, 유동성이 풍부하게 있느냐, 그리고 당시 어떤 이슈가 큰 것이 있느냐에 따라서 움직였지 전체 흐름의 추세를 바꾸지 않았다. 자, 여기까지는 이제 다 우리가 아, 그럴 수 있다라는 긍정이 되지 않습니까? 다만, 다만 걱정이 되는 부분, 이제 우리가 걱정보다도 생각해야 될, 고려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 확실하게 그들의 정책에 따라서 그 기간 동안 사 년 내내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초기에 내년에 이천이십오 년과 내년, 내후년 이천이십육 년, 이 년 동안은, 이 년 동안은 그 정책을 이제 집권 초기이기 때문에 그 정책을 강력하게 드라이브를 걸면서 그 정책에 맞는 섹터가 시장에서 수익률을 가장 높게 줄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게 핵심 포인트인 거예요. 일단 해리스 후보가 되면 바이든 정책을 그대로 이어나갈 것이라고 보는 건 봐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뭐 신재생 에너지 최초에 좋았던 것처럼 그런 것들을 이어가는데 최근에 트럼프 후보 우세가 되면서 그쪽은 계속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단기적으로 그쪽에 만약에 후리, 해리스 후보가 되면은 그쪽이 좋아지겠죠. 그쪽이 좋아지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성장 산업에 있는 지금 뭐 에이아이라고 얘기하는 에이아이는 트럼프가 됐던 해리스가 됐던 그 길로 가는 거지 않습니까? 거기는 당연히 그냥 그쪽이 좋겠죠. 반대로 트럼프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면 재건사업, 건설기계, 인프라, 뭐 이런, 이런 쪽, 뭐 원자력도 그렇고, 뭐 이런 쪽이 더 부각을 많이 받을 수가 있겠죠. 그런 섹터의 영향은 분명히 있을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번에 시장을 잘 보니까, 미국 시장을 보니까 특히 지난주에 다우존스 산업지수가 오 일 내내 하락하는 동안 나스닥은 계속 오르고 거기에 특히 엔비디아는 신고가를 내는 모습을 나타냈단 말이에요. 시장은 어떻든 간에 약간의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 한 주 동안 음봉을 이렇게 내면서, 이건 다우예요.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이에요. 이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나스닥은, 나스닥은 그렇지 않았어요. 엔비디아 때문에 그랬단 말이에요. 테슬라도 있고. 그랬다는 얘기는 어떤 대통령이 되든 간에 지금 어떤 지금 제이비 김님이 오시는 것처럼 어, 트럼프 당선 시 피해 섹터 부문을 역발상으로 봐야 할까? 아니면 트럼프는 중국에 대해서는 진심인 것 같아서 미중 갈등에 대해 우려가 있는 건 아닌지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미중 갈등은 누가 대통령이 되든 강화될 가능성이 더 많죠. 왜 그러냐면은 예전에 미국이 그냥 전 세계 주도권을 갖고 일 위였는데 그냥 원탑이었는데 일본이 쫓아오니까 가만두지 않았죠. 미국이. 그냥 박살 냈지 않습니까, 일본을. 그래서 일본이 그 오랫동안 힘든 세월을 겪었지 않습니까? 지금 남들 금리 인하할 때 금리 인상하고 이렇게 거꾸로 가게 만들었던 마이너스 금리에 가게, 그리고 잃어버린 삼십 년, 잃어버린 이십 년이 있었던 것은 그 당시에 그런 게 있었, 미국이 일본에 대한 보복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한동안 지금은 그런 얘기 안 하지만 지금 미국을 중국이 미국을 못 이겨라고 하지만 불과 여러분 오 년 전, 십 년 전 정도, 그 정도에, 아니, 아니에요. 십 년 전 아니에요. 오 년에 십 년 그 사이에는요. 앞으로 십 년 안에 원탑이 중국이 될 거라고 미국의 석박사들도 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미국이 쫓아올 거다. 그러니까 규모 자체가 지디피 성장률이나 이런 전체적으로 그렇게 될 거라고 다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즉, 원탑을 이제 뒤집을 수 있는 중국의 힘이 세졌단 말이에요. 그럼 가만두겠습니까? 이거는 미국의 공화당이냐 민주당이냐 문제가 아니고 가만두지 않을 거죠. 그러니까 또 가만, 거기에 강력한 보복을 좀 하는 거고, 그거는 누가 되더라도 그렇게 할 거다는 건 똑같습니다. 사실 똑같아요. 또 한 가지 똑같은 거 뭐냐면 그 누가 더 강한 힘을 가지고 앞으로 헤게모니를 가지고 가느냐의 핵심 포인트가 에이아이이기 때문에 어떤 누가 되든 간에 에이아이 쪽을 어, 끌고 가려고 할 거고, 중국은 그래서 뭐 전기차도 그렇지만 에이아이가 들어간 에이아이 하드웨어와 그리고 에이아이를 상용화시킬 수 있는 로봇이니 전기차니 자율주행이니 엄청 거기에 돈을 퍼붓고 쓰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역시도 계속해서 그렇게 하면서 중국을 계속 견제할 거 아닙니까? 결국은 그것은 살아남는 거죠. 그래서 시장이 불확실성이거나 시장이 뭔가 불안하면 할수록 오히려, 오히려 트럼프 트레이드라는 거는 불확실성과 위험이라고 사람이 이퀄이라고 보면서 뭐가 올랐습니까? 잘 보시면 비트코인이 오르고 금이 오르고 달러가 오르고 그리고 국채 수익률이 오르고 그랬단 말이야. 이런 거는 왜 그랬는지 뭐 이해가 된다고 쳐요. 왜냐면 대놓고 그쪽 어 뭐 그 더 좋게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뭐 특히 코인 같은 경우도 그렇게 얘기하고 있으니까. 그럼 뭐 당연히 그렇다고 쳐요. 그런데 종목들을 보면 가장 에이아이의 핵심에 있거나 아니면 가장 성장할 수밖에 없는 대세인 성장주에 있는 것들은, 것들은 잘 안 빠집니다. 오히려 거기에 매수세가 더 들어가고 돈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되든 확실한 쪽은 돈이 지금 들어가 있는 거고, 돈이 그쪽에 앞으로도 들어갈 거고, 유동성. 그래서 그쪽은 더 좋을 거고요. 그 섹터는. 그런데 그렇지 않은 누가 되면 어느 쪽은 피해고 어느 쪽은 더 수혜를 입으면서 돈이 더 그쪽으로 더 들어갈 거는 차별화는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 차이인 거예요, 지금. 근데 야, 여기까지 들으면 뭐 그래요. 뭐 그렇게 설명할 수 있죠, 뭐. 근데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그랬다고, 이천십팔 년도에 그랬다고. 그러면 이번에도 어, 불확실성 해소와 함께 장이 더 올라? <laughs> 생각해 보세요. 그, 이, 지금 이천십육 년도에 흐름을 한번 보자고요. 이천십육 년, 이천십오 년, 십육 년도가 요런 흐름이었어요. 요런 흐름이었어요. 그러다가 이렇게 올랐습니다. 그러다 이천십팔 년, 십구 년도에 좀 좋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이천십구 년 말에 좀 오르다가 팬데믹 맞고 올라와서 올라왔어요. 사실은 이 선거 전에 안 좋았던 시절이 좀 있었습니다. 이렇게. 그렇게 있었어요. 근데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에 꺾기 제일 안 좋았고요. 이거는 벌써 세월이 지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올해 이천이십사 년인데 이천이십사 년도에 중간에 텐트럼이 두 번 정도 있었습니다. 이거는 환율과 관련된 것이었습니다. 환율과 관련된 일본 말도 있었고요. 그런 거 외에 지금은 올라와 있는 상태잖아요. 지금 잘 보시면 아, 신고가니까 더 못 올라 이런 게 아니고요. 그때도 신고가였어요. 이때도 안 좋았지만 가다가 신고가 내면서 올라간 거고, 또 안 좋았다 가다가 어, 선거, 어, 대선권 확정되고 나서 신고가 내면서 올라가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신고가를 못 낸다라는 표현보다는 기울기 자체가 전체적인, 물론 지금 많이 올라와서 이게 지금 너무 완만하게 보이는 것 뿐입니다. 시-, 약간 시각적 왜곡이 있긴 하지만 예전보다, 예전보다 기울기가 상당히 상당히, 이건 이천이십 년 선거 때고 이천십육 년 선거 때예요. 요 구간의 그 전 한 이 년의 구간, 그리고 그 이전에 또 한 이 년의 구간 하고 봤을 때 지금의 선거에 전에 있었던 이 년의 구간은 정말 정말 많이 지수가 가파르게 올랐고, 그리고 굉장히 많이 고평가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전에 비해서 그런 상태예요. 그래서 여기서 자, 이게 끝나고 나서 예전에 그랬으니까 막 치고 와서 여기서 여기 이만큼 일 년 동안 올랐죠. 그래서 여기서도 한 일 년 올랐네요. 그러니까 내년에 일 년 계속 오를 거야. 그렇게까지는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전 그전, 그 정도까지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은 좀 안 되고요. 그래서 이 정도 얘기는 좀 할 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거냐면, 집권 일 년 차죠. 중국이 경기부양 정책을 본격적으로 쓰기 시작을 했죠.
그리고 대규모 재정정책을 누가 되더란 간에 지금 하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다 금리 인하를 다 미국도 뭐 캐나다도 유럽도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시장에는 유동성이, 경기는 뭐 어떻든 간에 경기는 특 안 좋은 상황이지만 시장에는 유동성이 들어가면서, 그러면서 시장 전반적으로는 당장 내년에 시스템 위기가 오면서 막 무너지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작년, 재작년에 시스템 위기 온다고 했던 사람이 한때 히트한 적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쵸? 작년, 재작년에. 근데 위 시스템 오지, 오지 않았어요. 근데 올해 하반기 들어서 이제 곧 경기 침체와 시스템 위기 온다고 얘기한 사람 굉장히 많았지 않습니까? 저랑 친한 사람들도 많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다녔고, 제가 그래서 그 전에 그렇게 말씀드렸죠. 아니, 저 그러지 좀 마시라고, 너무. <laughs> 어, 주식은 심리인데, 그렇게 제가 얘기를 했다고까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보기에는 내년 이 지금 이 일 년 차에 그렇게 올 것 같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리스크는 다 존재해 있습니다. 가장 큰 리스크는 뭐냐면, 어, 일본의 금리 인상을 급격하게 하면서, 어, 엔화가, 어, 강세가 급, 엔화가, 그러니까 달러엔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것. 우리 그 경험했지 않습니까? 이 부분. 그러니까 달러엔보다는요, 엔화가 만약에 지금 이십오 비, 이, 어, 금리가 영 점 이오 퍼센트잖아요. 이게 뭐 일 퍼센트를 넘어서려고 하는 분위기가 막 된다. 이러면은 분명히, 에, 디폴트, 어디선가 디폴트가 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 특히 삼 개월물 국채 수익률이 막 급격하게 떨어지는 상황이 된다. 그럼 이제 문제가 발생이 좀 되겠죠. 근데 지금의 정황으로 보면은 당장 그런 것들이 일어나는 상황은 아니에요. 다만 시장이 예전에 그랬다고 지금 계속 오른다고는 할 수 없지만 경험상 보니까 그거, 그게 트리거가 돼서 그때부터 막 거꾸로 막 방향을 틀어서 빠지지는 않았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보다는 섹터의 구분, 이제 어떤 섹터가 주도주로 나설 수 있느냐, 더 우리한테 수익률을 줄 수 있느냐를 좀 관심 있게 봐야 되는 부분이 있고, 그, 그리고 지수의 상승폭은 둔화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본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어, 이번 선거 이후에 여러 가지의 그 단기적인, 음, 뭐 변동성은 있을지 모르겠지만 전반적인 흐름은 미국 시장을 바라보면서, 어, 이제는, 어, 진짜 바야흐로 미국은 시장의 지수 싸움이 아니고 이제 종목 싸움으로 들어가는, 섹터와 종목 싸움으로 들어가는, 만일 트럼프 후보가 되면 더더욱 그렇게 섹터와 종목 싸움으로 들어가는 시장으로 시장의 성격이 바뀐다. 이렇게 해석을 저는 합니다.